반갑습니다 여러분, 백한입니다. 예전에는 원스 휴먼 보스 공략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이렇게 새로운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네요. 오늘은 아크레이더스의 최종 컨텐츠에 해당되는 채취기 farming 그리고 퀸을 잡는 공략 영상입니다. 장비 세팅, targeting, 그리고 포지션 등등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장비입니다. 최대한 시간을 절약해서 안전하게 퀸을 잡으시려면 헐크래커는 필수입니다. 탄약은 인당 육십에서 팔십 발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템은 울프팩입니다. 울프팩은 터지면서 총 열두 개의 유도탄이 가장 가까운 아크적에게 날아갑니다. 대형 아크를 처치하는 데는 울프팩만한 게 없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화염 수류탄입니다. 해외에서는 울프팩이 없을 경우 이 아이템을 많이 챙겨가더라고요. 서브 무기는 아크를 잘 잡을 수 있고 피브이피로도 쓰기 좋은 총이 베스트입니다. 개인 취향이지만 전 엠빌이나 페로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레이더 해치 열쇠입니다. 퀸 전리품을 다 먹으시면 중량 초과 상태가 될 거라 최대한 가까이 있는 탈출구로 가야 합니다. 다행히도 채취기 바로 옆에 해치가 있으니 열쇠를 들고 가시면 쉽게 탈출 가능합니다. 채취기를 비활성화시키려면 먼저 총 세 개의 캡슐을 호 안에 넣어야 합니다.
I've tried to. You said I was the only one. No one likes being lied to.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I can't focus, I can't forget.
모든 캡슐을 찾으시고 호에 넣으셨다면 미니게임 시작입니다. 총 열두 개의 노란 버튼을 시간 안에 부셔야 합니다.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ve been stuck on you, but it's not like I need it.
채취기를 비활성화하셨다면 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일은 없을 겁니다.
But we don't have to repeat it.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m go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I can't focus, I can't forget. I've been thinking too much
이제부터 퀸을 잡기 전에 잡몹들을 잡아주세요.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정리가 끝난다면 그때부터 퀸에게 모든 투척물을 던지세요.
Harvester. Down there. Raider, there. Outside. Queen, out there. A queen, there. Down there.
An Ark orbiter is en route. Safe window is closing. You have ten minutes to return to Speranza. I repeat, ten minutes. Right.
퀸 시체는 파밍할 수 있는 부품이 많으니 꼼꼼하게 파밍을 마치고 해치를 통해 돌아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채취기 그리고 퀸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다른 분들도 꿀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Every single part of me in flames. Tell me how it tastes. Let me be the harmony.